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건데요. <clears throat> 바로 이 액체괴물을 만들어 볼 거예요. 음, 살짝 굳었는데 이게 되게 좋은 액체괴물이거든요. 좀 굳었어요. 살아있는 부분을 떼서 음, 좋은 점 알려드릴게요. 먼저는 제가 이거 좀 물을 많이 넣어서 어, 손에 좀 잘 묻는데 잘 섞지도 못하고 그래서 손이 좀 잘 묻어요. 음, 제가 이거 색 낸 거 있는데 그거 보여드릴게요. 이거 넣고 색, 색이 민트색, 아 연두색, 연두색, 연두색인 게 있는데 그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이거, 이거는 마르지도 않았어요. 나와. 이거예요. 제가 오늘은 이거 만들 건데요. 아, 여기에다가 좀 샴푸를 넣어놨어요. 근데 샴푸 넣는 건 따로 안 올릴 거고요. 음, 강아지 소녀님이 아닙니다. 자, 자, 이렇게 쭉쭉 잘 늘어나고요. 손에도 안 묻고, 손에도 안 묻고 되게 감촉이 되게 좋고요. 음, 되게 쭉쭉쭉 잘 늘어나고요. 뭐 조금 묻었네. 아까 너무 강렬하게 만져서. 이렇게 쭉쭉 늘어나고요. 그리고 되게 말랑말랑하고 보세요. 아까 좀 과격하게 만져줬는데 그렇게 음, 점토같이 만졌는데요. 근데 뭔가 그렇게 음, 느낌도 이상하지는 않고, 아 그리고 랩도 잘 되고요.
그러면 이걸 한번 만져볼게요. 아, 이걸 한번 넣고 이제 만들어 볼게요. 어, 이거 보시는 분들은 이거 액체괴물 다 만든 다음에 집에서 제일 좋은 냄새가 나는 그런 음, 샴푸 같은 거 넣으셔야 돼요. 네. 먼저 준비물 소개, 소개, 소다, 물풀과, 물풀 뚜껑, 물이랑 통, 섞을 거, 아이클레이입니다. 아이클레이 제가 샀는데 이천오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. 아이폼은 한 이천 원 정도 했는데 어쨌든 물에다가 아이클레이를 자기가 할 만큼 넣어줍니다. 아이폼을 하면 녹더라고요. 자, 자기가 할 만큼씩만. 네, 이렇게 쭉쭉 잘 늘어가는 아이폼을, 아, 아이클레이를 넣어서 섞어줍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 저희 친구가 그려줬어요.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보여드렸잖아요, 이거. 되게 귀여워서 보여드린 거예요. 잘 섞어줍니다. 이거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. 저는 전자레인지를 버렸어요. 고장나서. 그래서 저 놀이기구로, 어, 놀이용으로 쓰다가 버렸어요. 애기 때 놀이용으로 쓰다가 버렸고요. 그래서 지금 전자레인지가 없어요. 언젠간 미니 전자레인지 그거 살려고요. 아이, 애기만인데 왜 갑자기 전자레인지 얘기가? 이 음, 물풀 뚜껑을 하면 잘 된다고 하셨어요. 음, 이렇게 섞으면서 하시면, 하시면 좋대요. 잘 섞인대요. 그래서 말을 듣고 이걸 계속 물풀 뚜껑을 하다 보니까 물풀 뚜껑이 더러워져도 아이, 아이클레이가 잘 녹더라고요. 되게 잘 녹더라고요.
제가 진짜 이거 댓글에 왜 갑자기 끄냐고 하시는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바로 끌 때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그, 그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음, 갑자기 방에 아빠나 엄마나 동생이 갑자기 들어올 때 그때 바로 끌 수도 있으니까 그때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거의 다 녹았는데요. 음, 전자레인지 하시면 바로 녹을 거예요, 아마도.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리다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계속 섞어주다 보면 녹, 녹아요. 녹아요. 저 거도 벌써 다 녹았거든요. 지금 거의 좀 덩어리가 조금 있긴 한데, 이렇게 있긴 한데 그래도 그냥 이런 점은 그냥 저어주시고요. 제가 내일쯤이면 아마도 그 카메라 고정기계가 올 거예요. 그래서 좀 카메라가 흔들리지도 않고 흔들림도 없고 그냥 가만히 있을 거예요. 예전에는 막, 뭐 슈 이렇게 가던가 어, 많이 움직였잖아요. 근데 이번에는 그 고정기계가 뻑뻑해가지고 그래서 잘 움직이지도 않을 거예요, 아마도. 그 고정할 때도 힘든다는데. 네, 딴 말 그만하고요. 음, 이제 좀 물풀을 넣으면 될 것 같네요. 물풀, 물풀. 물풀을 찾을게요. 자, 물풀을 넣어줄게요. 저는 약통에다가 넣었어요. 물풀을 그냥 막 넣어요. 제가 오십 명 구독자 오십 명 넘으면 그러면 제가 오십 명 넘는 거 특집 찍을 거예요. 잘 섞어줍니다. 이거 아까처럼, 아, 딱 시작했을 때 보여준 것처럼 액괴 색처럼 하시려면 액체괴물이나 음, 물감으로 색을 입혀주세요. 액체괴물이랑 같이 섞어주셔도 돼요. 계속 저어줍니다. 음, 소리가 좀 짜증나시죠? 저한테는 좀, 음, 좋은 소리 같은데. 네, 잘 저어줍니다. 물풀을 조금만 더 넣어줄까요? 조금만 더. 댓글에 또 물풀 너무 많이 넣어서 뭐 뭐라고 하시는 거 아닌가? 아, 이렇게 계속 저어줍니다. 아, 이쯤 되면 물풀 좀 넣어도 될 것 같네요. 아, 물풀 넣었지. 소다를 좀 넣어도 될 것 같네요. 음, 이 정도. 손에 찝히는, 두 손가락에 찝히는 정도로 섞어준, 넣어줍니다. 이렇게 잘 섞어줍니다. 이 편에서 다 섞는 걸로 보여드릴게요. 이 편에서 봐요.